시민 오빠 맞춰. 아니, 나 시민 오빠 맞춰. 애기 누가 <laughs> 누가 애기랑 잘 놀아주나 보자. 어, 너는 너는 다 컸잖아. 살살 맞춰줘, 하준이도. 하준아, 우리 애기들 양보 누가 잘하나 보자. 슬라이딩 하면 안 돼요. 얘네 던져. 오빠 괴물 오빠 맞춰라. 살살 던져. 맞춰. 알지. 언제 던져? 아니나. 얘네 던져. 오빠 없애버려. 던져. 괴물들 얼마나 잘 봤나 보자. <laughs> 하나만 잡아야지.